여기서 표를 사서 여기로 들어갑니다. 대단합니다. 병풍폭포 무지개. 강천산 특징은요, 계곡 따라 올라가면서 절벽이 많고 계곡이 맑고 폭포가 많다. 이 병풍폭포 밑으로 지나가면 죄진 사람도 깨끗해진다. 그래서 폭포 물을 맞아야지 되는 건가? 그래야 깨끗해진다는 소린가? 저도 죄를 많이 져가지고요. 일단 한번 지나갔다가 다시 지나갑니다. 그런데 제가 봤을 땐 저 밑으로 지나가서 저 폭포 물을 맞으면 깨끗하게 저 샤워를 하면서 죄가 씻어진다, 그런 의미 같아. 예. 그런 것 같아요. 아유, 죄를 하도 많이 져갖고 제가 언제 사람 없을 때 지나가 봐야 되겠습니다. 저기 강천사 단풍도 와, 한 20일 정도면 대단할 것 같네요. 강천사 물맛을 보겠습니다. 이끼가 많이 꼈네, 바닥에는. 그냥 절이 길가에 길쭉하게 그냥 이렇게 있습니다. 저건 범 술시부인 권성맛. 예, 강천사 5층 석탑. 와, 아담합니다. 아담한 석탑. 그리고 이거는 당간 지주인데 이것도 오래돼 보이는데. 그리고 여기는 대웅전입니다. 자, 여기는 절은 항상 느끼는 거지만 절은 소박해요. 아, 여기도 이쁘네.
이야, 진짜 멋지네 이거 진짜. 하여튼 제가 본 폭포 중에서는 최고입니다 이거. 저 위에서 물 내려오는 저건 또 뭐야? 와, 야, 저런 게 어딨어요. 태양 강렬하고 완전 그냥 하늘에서 떨어지는 비단 실타래 같네. 하늘에서 떨어지는. 아니면 선녀의 날개옷. 기가 막힙니다. 와, 이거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힙니다. 그림 같습니다. 그림 같습니다. 여기는 1980년 76m, 50m. 아, 길이 76m, 높이 50m. 튼튼하게 돼 있네. 아, 핸드폰 떨어지면 끝. 끝. 와, 여기가 포토존이네. 여기 아주 멋있어요. 강천산 현수교 전망대라고 해야 되나? 거기에요.
안녕하세요, 80입니다. 강천산에 왔습니다. 강천산. 아, 너무 좋습니다. 여기가 이제 현수교, 강천산 현수교 전망대입니다. 바람 솔솔 시원하고요. 아, 오늘 날씨도 너무 좋아서 너무너무너무너무 좋습니다. 호남의 소금강이라고 하니까 그 산을 올라가면서 바위, 계곡 너무 이뻐요. 아, 오늘도 너무 잘 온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현수교 사거리에서 이쪽은 왕자봉입니다. 현 위치부터 왕자봉까지 등산로는 급경사 구간으로 노약자 어린이 체력이 약한 사람은 산행을 삼가하라, 이렇게 얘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 강천산 올라가는 그 구간에 이렇게 돌계단, 돌 너덜길, 경사 심한 이 구간을 한참 올라가셔야 됩니다. 왕자봉 정상 올라가기 전에, 바로 올라가기 전에 전망대 이렇게 있어요. 데크 쫙 보이네. 와우. 저기 뭐 간식 겸 점심 겸 해서 정읍에서 사갖고 온 거예요. 떡 두 개랑 이게 <laughs> 저 CU 편의점에서 요거 3개. 사실 상당히 부실합니다. 예, 상당히 부실한데, 뭐 그래도 이제 요렇게 먹거나 아니면은 김밥을 뭐 두 줄 정도 사다가 이렇게 음료수 같은 걸 이렇게 먹거나 이렇게 하는데, 사실 산에서 이렇게 먹는 게 조금 제가 봤을 때는 좀 부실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다른 분들은 어떻게 식사를 어떻게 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혼자 이렇게 살기 때문에 뭐 이렇게 도시락 같은 걸 예쁘게 이렇게 막 알차게 이렇게 준비를 못 하거든요. 그래서 그 근처에 김밥 천국에서 김밥이랑 또 근처 마트에서 뭐 음료수랑 요게 땡이에요. 그리고 뭐 이제 하나 더 있다고 하면 뭐 간식거리 뭐 한두 개, 아니면 뭐 과일 한두 개. 이제 이게 최대로 진수성찬이거든요. 저녁 때는 이제 그 근처 맛집 그런 데 가서 잘 먹긴 잘 먹어요. 그냥 제가 봤을 때 좀 맛집 뭐 육개장이라든가 뭐 이렇게 얼큰하게 먹는데, 산에 와서 이제 이렇게 먹는 게 좀 부실한데, 산에 올라가서 이렇게 드시는 게 점심 같은 거 이런 거 뭐 드시는지 좀 저한테 좀 조언 좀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강천산 정상 왕자봉 올라왔습니다. 해발 584m. 순창의 자랑 강천산. 호남의 소금강 강천산. 정상의 조망은 뭐 저쪽 뒤편으로다가는 다 숲이고 산이고요. 이 앞쪽으로 딱 트여 있어요.
이 조망을 위해서 좀 깎았다, 나무를. 이렇게 할 필요는 없는데. 하여튼 저쪽 멀리 우뚝 솟은 산이 있습니다. 여기는 저희 동네가 아니라서 어느 산이 어느 산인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산들이 첩첩산중 쭉 있고, 저 산 그림에 아주 그냥 첩첩첩첩 계속 있어요, 산이. 멋집니다. 여기 올라왔다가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